친구들 안녕! 안심 홈 동화 놀이터 시간입니다. 와, 이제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거 보니까 본격적인 가을이 됐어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 얼마 전에 추석이었는데 어떻게 지냈나요? 친척들도 만나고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또 송편도 많이 먹었겠죠? 선생님도 아주 즐겁게 지냈어요. 이렇게 가을은 정말 풍성하고 좋은 계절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좋은 계절에 우리 친구들이랑 어떤 책을 읽어볼까 막 살펴보다가 우와! 아이디어가 뿜뿜뿜뿜뿜 솟아나는 그림책을 발견했어요. 궁금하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상상의 날개를 활짝 펼 수 있는 그림책도 읽고 만들기도 할 계획이에요. 친구들, 그럼 먼저 선생님이랑 같이 그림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떤 아이디어가 숨어 있을까? 자, 그림책 속으로 출발! 자, 친구들, 오늘 보여줄 그림책이에요. 친구들 어떤 게 보이고 있나요? 표지를 보니까 아주 행복해 보이는 돼지 한 마리가 뭘 가지고 있어요? 우산을 쓰고 있네요. 이상하다. 비는 내리지 않는 것 같은데 하늘에서 우와, 나뭇잎이 막 쏟아져서 우산을 쓰고 있는 걸까? 친구들도 보이죠? 그럼 우산을 살짝 벗겨봐서 우리 제목을 한번 살펴볼까요? 짜잔! 오, 무슨 가게라고 나와 있네요. 자, 뭐라고 나와 있나요? 제목이? 신기한 우산 가게. 오, 우산 가게는 많이 봤는데 신기한 우산 가게? 어떤 가게일까? 자, 이 책은 누가 지으셨을까요? 오, 여기 보니까 미야니시 다스야라고 써있네요. 혹시 우리 친구들 미야니시 다스야 들어봤나요? 그래요. 미야니시 다스야는 우리나라 이름은 아닌 것 같죠? 이 그림책을 만드셨대요. 어느 나라 사람일까? 우리랑 이웃한 나라예요. 가까운 나라. 중국일까? 중국 이름 같지는 않고 그러면 두 글자. 그래요. 일본 선생님이세요. 미야니시 다스야는 굉장히 유명해서 이 책 말고도 뭐 신기한 씨앗 가게라든가 신기한 사탕, 또 우리 공룡 나오는 고녀석 맛있겠다 시리즈를 내신 분이죠. 다른 책도 한번 도서관에서 찾아보기로 해요. 그러면 한번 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뾰롱. 여기는 아까 그 돼지가 보이는데 이쪽은 누가 보여요? 오, 심술밖에 생긴 늑대 같죠? 늑대가 또 우산을 쓰고 있네 다. 아, 제목이 신기한 우산 가게니까 우산을 쓰고 있나 봐요. 짜잔. 와, 토끼도 우산을 쓰고 있네요. 어느 날 꼬마 돼지가 타박타박 숲속을 걸어갔대요. 그런데 여기 신기한 우산 가게가 있네요.
우와, 너구리 아저씨, 신기한 우산이라니? 어떤 우산이에요? 주인 아저씨가 너구리구나. 너구리 아저씨가 여기 있는 우산은 말이지, 펴면 아주 신기한 일이 일어난단다. 자, 이 우산 한번 펴보렴. 아, 네. 돼지가 우산을 폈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신기한 일이 일어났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우와, 물고기 그림이 그려진 우산이다. 돼지는 너무너무 기뻐하며 방긋 웃었어요. 그때였어요. 짜잔. 우와, 하늘에서 물고기가 팔딱팔딱팔딱 내려왔어요. 오, 어때? 신기하지, 돼지야? 하지만 꼬마 돼지가 우산을 탁 접자 접으니까 어떻게 됐을까, 우리 친구들? 어라? 뾰로롱. 이야, 신기해요. 물고기가 다 사라져버렸어요. 그럼 이 우산은 접으면 다 사라진단다. 돼지야, 다음 우산은 무척 맛이 좋은 우산인데. <laughs> 가지고 있던 우산을 확 펼쳤어요. 어? 이 우산은 도대체 무슨 모양일까요? 와, 맛있는 우산이라고 했는데 우리 친구들 한번 맞춰볼까요? 이 책은 우리 친구들 이 우산을 펼치면 아주 신기한 일이 일어나는 책이에요. 좀 더 궁금하죠? 신기한 우산 가게를 꼭 도서관에 가서 우리 친구들이 찾아서 읽어보기 바래요. 그럼 선생님이랑 자, 이 신기한 우산 가게에 관한 만들기, 재미있는 만들기 한번 해볼까요? 그래요. 자, 만들기를 하러 고고싱! 자, 우리 친구들 재료를 한번 꺼내서 준비해 보세요. 플레이콘과 이거는 옥수수로 만든 플레이콘이에요. 플레이콘과 이 그림과 또 선생님이 이 속에 들어있는 또 옥수수콘을 자를 수 있는 이런 칼과 또 여기는 우리 이 플레이콘은 물을 적셔서 잘 붙어요. 물에 물을 너무 직접 여기다 뿌리면 녹으니까 조심해서 여기다가 물을 축여서 우리 톡톡톡톡 묻혀서 붙일 거예요. 그래서 조그만 물통이나 아니면 선생님은 이렇게 스프레이로 이렇게 자, 비닐을 깔고 아까 우리 꺼낸 비닐을 깔고 이렇게 뿌려 놓을 거야. 촉촉촉촉하게 물이 흐르지 않을 정도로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선생님이 나눠준 비즈와 또 이렇게 하얀 펜도 나눠줬죠. 하얀 펜, 풀.
풀은 목공풀 잘 붙고요. 또 없는 친구는 딱풀도 괜찮아요. 그리고 가위 이렇게 준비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선생님이 이렇게 검은 도화지 두 장 마련했죠? 일단 한 장 먼저 이렇게 꺼내서, 자, 제일 먼저 할 거는 우리 친구들이 요 그림을 여기다가 우리는 할 거 아니고요. 여기다가 할 거예요. 그래서 요거 우산만 우리는 필요해요. 그래서 우산만 잘라줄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 저는 이 우산이 너무 커서 쓰고 싶지 않아요 하면 여기만 써도 괜찮아요. 아니면 손잡이 중간만 써도 되고, 저는 손잡이까지 다 할래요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한번 잘라볼까요? 자, 천천히 여기를 너무 바짝 자르면 힘드니까 우리 친구들이 천천히 이렇게 돌리면서, 자, 여기는 이렇게 대충 먼저 잘라놓고 나중에 자르는 것도 괜찮아요. 선생님은 대충 우산 모양으로 잘라놓은 다음에 나중에 자세히 자르려고 해요. 자, 이렇게 우산 모양을 예쁘게 오려주세요. 자, 이렇게 오려주세요. 자, 이렇게 오리고 나서 자르면 더 잘 잘라져요. 자, 이렇게 우산 모양을 만들어 가면서, 자, 이렇게 우리는 요게 필요해요. 자, 선생님은 오늘은 요거만 한번 써볼 거예요. 요 우산만. 그래서 여기 우산이 너무 힘들면 이렇게 좀 너무 자세히 안 잘라도 돼요. 우산이라는 모양만 나오면 되니까 여기, 자, 이렇게 선생님처럼 너무 바짝 안 해도 되고요. 자, 선생님 오늘은 이 우산대를 잘라버리고 그냥 우산만 쓰기로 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자기가 생각한 대로 우산대를 살려서 해도 괜찮겠죠? 우산 모양이 나왔죠, 우리 친구들. 자, 신기한 우산이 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우산을 어디다 붙일 건지, 이렇게 붙일 건지, 이렇게 붙일 건지, 뭐 요렇게 붙일 건지 마음대로 선생님은 요렇게 한번 붙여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자, 50 본드를 이용해서 요 뒤에다가 풀칠을 해주세요. 자, 조금 두꺼우니까 풀칠을 골고루 해줘서 잘 붙게. 자, 우산이 조금 두꺼우니까 골고루 풀칠을 해주세요. 그래서 우산이 좀 잘 붙을 수 있도록, 자, 불을 칠해서 우산을 자기가 원하는 곳에다가, 자, 우리 이 우산이 신기한 마법의 우산이 될 거예요. 자, 짜잔. 선생님은 요렇게 한번 붙여보고 싶어요. 짠, 짠, 요렇게. 자, 꼭꼭 눌러주세요. 꼭꼭 눌러요. 꼭꼭 눌러요. 아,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자, 아까 돼지가 우산을 펼치니까, 뭐가 나왔어요? 물고기 우산을 펼치자 물고기가 막 하늘에서 떨어졌고요. 그럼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겠죠. 맛있는 음식도 내려올 수 있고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 속에서 얼마든지 이 우산이 마법의 우산으로 변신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이제는 요걸 붙였으면 짜잔, 요 플레이콘, 이 옥수수콘은 옥수수로 만든 거래요. 오, 환경에도 좋아요. 자, 자기가 원하는 거 이렇게 꺼내서, 자, 여기 보니까 여기는 파란색을 먼저 요거 먼저 붙여줄까요, 우리 친구들? 자, 붙이는데 그냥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라 좀 잘라주세요. 자, 파란 거는 몇 개가 필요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자, 선생님이 잘라볼게요. 자, 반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어우, 참 잘 잘라지죠? 쓱싹쓱싹 이렇게 4개, 6개. 자, 될 수 있으면 반을 잘라야지 골고루 붙이니까 예쁘겠죠? 둘, 넷, 여섯, 8개. 자, 10개. 자, 11가 필요하니까 하나만 더 해서, 자, 이걸 어떻게 붙이냐면 우리 친구들이, 자, 이 플레이콘은 물에 잘 붙는다고 했죠? 그래서 물을 직접 또 여기다가 물을 직접 이렇게 뿌리면 녹아요. 그래서 여기다 물을 묻힌 스펀지에 톡톡톡톡 해서 여기다가 붙여주세요. 이렇게. 짜잔. 잘 붙네요. 톡톡톡톡. 파란색 먼저 선생님은 붙여보려고 해요. 자, 물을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촉촉한 상태에서 톡톡톡톡. 물이 없으면 또 안 붙으니까 물을 수시로 이렇게 채워주고 또 톡톡톡톡. 자, 이렇게 톡톡톡톡 해서 여기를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톡톡톡톡. 자, 이렇게 또, 톡톡톡톡 조금 위로 해서, 이렇게. 자, 파란색 거의 다 됐네요. 우리 친구들도 다 되고 있나요? 자, 이렇게 참 잘 붙죠? 그리고 이거는 손에 묻어도 괜찮아요, 재료가. 자, 이렇게 하얀 자리에다가 이렇게 파란색을 붙여줬어요. 선생님처럼 붙여지고 있나요? 자, 이번에는 여기 노란색이 있네요. 선생님은 노란색을 썰어 볼 거예요. 자, 노란색을 쓱싹 조금 많이 필요하니까 요거는 좀 많이 썰어 볼게요. 자, 반을 나눠서 쓱싹. 어우, 잘 잘라진다. 그렇죠, 우리 친구들? 자르기가 쉬워요. 자, 그리고 요거는 모양을 얼마든지 이렇게 구겨서 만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눌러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눌러서 여러 가지 모양도 만들 수 있는데 오늘은 그냥 이렇게 잘라서 일단 먼저 우산을 꾸며 볼 거예요.
우와, 노란색도 됐어요. 여기는 이제 우리 핑크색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 자르면서 생각해 보세요. 나는 어떤 우산을 만들까? 우리 상상 속에는 어떤 우산도 가능하죠. 우리 친구들이 정말 톡톡 튀는 아이디어 선생님이 기대할게요. 이렇게 완성했어요. 우리 친구들 보이나요? 우와, 멋진 우산이 완성됐어요. 이렇게 좀 털고, 자, 이렇게 꼭꼭 누른 다음에, 자, 이제 어떤 우산이 할 건지 우리 친구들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 상상 속으로 어떤 우산이 됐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은 여기서 꽃이 나오는 우산, 꽃이 활짝 나오는 우산 한번 해볼까요? 꽃이 나오는 우산.
선생님은 꽃이 나오는 우산으로 했어요. 우산 한 번 더 이렇게 진하게 했어요. 꽃이 나오는 우산. 우와, 여기서 와, 꽃이 나오나 봐. 이 우산에서. 우산 손잡이도 한번 그려줘 볼까요? 이쯤에서 우산 손잡이는 우리 친구들이 그림으로 그려도 되겠죠? 이렇게. 자, 우리 꽃이 나오는 우산. 자, 우리 꽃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까 잘라진 걸로 선생님이 꽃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꽃이 나왔으니까 꽃이 어떤 꽃이 나올까? 자, 이렇게 선생님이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꽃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 가지 색으로. 자, 이렇게 꽃이 펴라 뾰로롱, 꽃이 펴라 뾰로롱. 또 이 색깔도 해볼까요? 자, 이렇게 또 여기는 자, 요런 꽃도 있을 수 있고요. <laughs> 또 선생님 반 잘라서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 이렇게 반을 잘라서 어떤 꽃을 만들까? 이렇게 꽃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핑크 꽃을 만들어 볼까? 자, 분홍색 꽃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반을 이렇게 잘라서, 자, 꽃이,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노란색을, 여기 너무 낮아서 선생님 하나 더 얹어 볼게요. 이렇게 뾰로롱 나오게, 뿅 나오게. 우와, 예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꽃이 있어요. 이번에는 이런 꽃이에요. 이런 꽃. 자, 물만 있으면 아주 잘 붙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여러 가지 모양을, 선생님은 꽃이 나오는 우산으로 했지만 뭐 어떤 친구는 돈이 나오는 우산도 괜찮고 또 소원이 이루어지는 우산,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거, 배가 고파요 선생님. 그러면 햄버거가 나오는 우산도 괜찮겠죠. 피자와 햄버거가 쏟아지는 우산도 괜찮고, 와, 이렇게 꽃도 만들 수 있어요. 또 여기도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꽃을? 이번에는 요걸로 만들어 봐야지. 요걸로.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자, 이번에는 노란 꽃을 만들어 볼래요. 자, 노란 꽃 이렇게. 자, 노란 꽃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물만 있으면 이렇게 꽃을 만들 수 있어요. 자, 노란색이 하나 더 필요하죠? 자, 이렇게, 와, 꽃을 만들었어요. 와, 정말 아름답다. 향기가 솔솔 날 것 같죠, 우리 친구들. 자, 그러면 요거로 다른 꽃도 한번 그려줘 볼까요?
이런 꽃이, 와, 너무 예뻐요. 그럼 선생님이 여기 비즈를 한번 붙여볼게요. 자, 비즈를 선생님은 꽃에다가 한번 붙여보려고 그래요. 자, 비즈를 띄어서, 자, 꽃에다가 붙여볼 거예요. 가운데다가. 자, 여기다도 한번 붙여보고, 여기는 노란, 와, 비즈를 붙이고, 자, 반짝반짝 빛나는 비즈를, 자, 자기가 원하는 곳에다가 한번 꾸며볼 거예요. 그리고, 자, 우산에다가도 한번 붙여보고, 자, 이렇게, 향기가 막 날 것 같죠? 꽃이 활짝 핀 예쁜 꽃이 마구 쏟아지는 우산이에요. 그래서 기분이 나쁠 때 이 우산을 펴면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지는 신기한 우산이에요. 자, 이런 우산이 팔면 정말 선생님은 금방 사서 쓸 것 같아요. 자, 너무 아름답겠죠? 자, 여기도 이렇게 너무 많이 붙이지 말고 이렇게 해서, 자, 모자란 부분은 우리 친구들이 그림으로 그려줄까요? 자, 이렇게 꽃이 나오는 우산으로 선생님은 만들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우산을 만들었나요? 자, 선생님이 다른 우산도 한번 보여줄게요. 자, 다른 우산은 또 어떤 우산이 있냐 하면 이렇게, 와, 이 우산은요, 세상이 아름다워지는 우산이에요. 이 우산을 펼치면, 와, 나쁜 생각이 싹 사라지고 정말 아름다운 생각만 나는 그런 멋진 우산이에요. 세상이 아름다워지는 우산. 또 어떤 우산이 있을까? 와, 이것도 선생님이 만든 거랑 비슷한데, 자, 향기가 솔솔 나는 우산. 이 우산을 펴면요, 꽃향기가 솔솔 나는 우산이에요. 정말 멋지죠? 그리고 또, 여기는, 이 우산은 어떤 우산이에요? 좋은 생각이, 아이디어가 퐁퐁퐁퐁 빗물이 쏟아지듯이 아이디어가 쏟아지는 우산을 만들었어요. 또 여기는 짜자잔! 우와, 부자가 되겠다. 보석이 마구마구 쏟아져요. 와, 정말 멋지죠? 우리 친구들은 어떤 생각을 했나요? 또 선생님이 하나 더 줬죠?
여기다가 자기가 생각하는 우산을 플레이콘으로 꾸며도 되고 아니면 그림으로 해도 되고 색종이로도 해도 되고 하나 더 해서 우리 친구들 머릿속에 생각주머니가 쑥쑥쑥 커졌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선생님이랑 플레이콘을 이용해서 만들기를 해봤어요. 우리 친구들 재밌었나요? 다음 시간에는 또 선생님이 다른 책, 또 멋진 책 준비하고 만들기도 준비해서 우리 친구들 또 만날 거예요. 다음 시간에도 또 우리 다 같이 만나서 재밌게 만들어봐요. 친구들 안녕!